여러분, 혹시 장영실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는 단순한 천재 과학자가 아니었습니다. 장영실은 관노, 즉 노비의 아들이었고 어머니는 기생이었습니다. 당시 조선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최하층 신분이었죠. 하지만 그의 운명을 180도 바꾼 한 사람, 바로 세종대왕입니다. 세종은 가뭄 해결을 위한 인재를 찾던 중 장영실의 비범함을 한눈에 알아봅니다. 신하들의 거센 반대를 모두 물리치고 세종은 장영실을 궁으로 불러들여 정오품 벼슬을 내립니다. 조선 역사상 전무후무한 파격이었습니다. 그는 왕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했습니다. 스스로 시간을 알리는 자동 물시계 자격루, 하늘의 움직임을 본뜬 천문 관측기구 혼천의, 세계 최초의 강우량 측정기 측우기까지 상상하는 모든 것을 현실로 만들었고 그의 발명품들은 조선의 과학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지막은 너무나도 허무하고 미스터리합니다. 세종의 건강이 나빠지기 시작하자 왕이 탈 가마 아녀 제작을 감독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가마가 어이없게 부서지고 모든 책임은 장영실에게 돌아갑니다. 결국 그는 곤장 100대를 선고받고 왕의 총애를 잃은 채 역사의 기록에서 완전히 사라져버립니다. 단순한 사고였을까요? 아니면 노비 출신 천재를 시기한 대신들의 음모였을까요? 그의 마지막에 대한 정확한 기록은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신분의 한계를 뛰어넘어 세상을 바꾼 천재 장영실, 그의 드라마 같은 삶과 미스터리한 마지막은 오늘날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